하계 국제봉사단 발대식이 화도관에서 진행됐습니다. 국제봉사단의 열정이 느껴지는 현장 다녀왔습니다. 광운대학교와 디엠씨 첨단산업센터 간의 업무 협약식이 십삼 일 상암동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WBC 뉴스 조혜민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하계 국제봉사단의 발대식이 지난 육 일 화도관에서 진행됐습니다. 봉사단의 봉사에 대한 의지와 열정이 돋보이는 자리였습니다. 지난 칠월 육 일 제십이 기 하계 국제봉사단 발대식이 화도관 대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국제봉사단 발대식은 스무 명의 봉사단이 참여한 가운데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국제봉사단은 칠월 십일일부터 이십일까지 열흘간 베트남 박닝성으로 파견됩니다. 파견된 봉사단은 현지의 희망학교에서 교육봉사와 문화교류 활동을 합니다.
네, 저희 스무 명은 그 한국어팀, 미술팀, 음악팀, 체육팀으로 나, 나뉘어서 그, 그 이백 명 정도 되는 아이들한테 그 아이들 수준에 맞게끔 진행을 준비했습니다. 광운대학교 스무 명 십이 기 모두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신 저희 학교 관계자분들과 총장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제봉사단 발대식은 국제봉사단 결성 경과보고와 파견선서, 국제봉사단기를 전달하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어 국제봉사단을 준비하는 과정을 담은 영상을 시청하고 천장호 총장의 격려가 이어졌습니다. 천장호 총장은 이 자리에 선정된 것을 축하하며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라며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베트남 희망학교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고 오겠다는 국제봉사단. 베트남으로 파견되는 광운대학교 하계 국제봉사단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KWBC 조혜민입니다. 지난 십삼 일 상암동 디엠씨 첨단산업센터에서 광운대학교와 디엠씨 산학관 네트워크 이드 광운대학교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로 광운대학교와 서울산업진흥원과 상암 디엠씨 입주기업협의체 디엠씨코넷 간의 네트워크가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기범 기자입니다.
지난 칠월 십삼일 수요일 상암동 디엠씨 첨단산업센터에서 광운대학교, 디엠씨코넷, 그리고 서울산업진흥원이 업무 협력을 맺는 협약식이 개최됐습니다. 협약식은 디엠씨코넷 위장복 이사장의 개최사, 그리고 광운대학교 천장호 총장과 서울산업진흥원의 주영철 대표이사의 축사를 시작으로 산학관 협약식, 아이피피 협약식, 창업 보육 시스템 협약식이 진행됐습니다.
디엠씨라는 클러스터를 통해 산학관 네트워킹을 통한 여러 가지 산학 비즈니스를 하는 게 본 목적입니다.
산학협력단에서는 재직자 및 재학생을 교육하고 장기 현장 실습을 지원하는 가족회사 지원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아이피피 센터는 학생을 한 학기 동안 현장에 보내 실습을 하는 현장 실습 프로그램과 일학습 병행제를 소개했습니다. 이후 국가인적자원개발센터가 에이치알디센터 재직자 교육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디엠씨코넷의 인력 채용 사업에 관한 소개가 진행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브이알 콘텐츠 제작 특강이 이어지고 간단한 식사와 연구개발 협의를 끝으로 협약식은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세 기관이 연구개발, 학술과 정보교류, 미래형 기술 개발까지 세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아서 상호 발전의 발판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KWBC 김기범입니다.
지난 십삼 일 수송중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로체험이 진행됐습니다. 전공체험을 통해 수송중학교 학생들은 자신의 진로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강의실에 삼삼오오 앉아있는 중학교 학생들이 강사의 물음에 서로 토론을 하고 대답을 합니다. 관심 분야에 대한 설명이 나오자 진중하게 경청합니다. 지난 칠월 십삼 일 수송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각 학과별 특강이 한울관, 오기관, 그리고 비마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특강은 산업심리학과, 화학과, 미디어영상학부 등 다섯 개 학과가 참여했습니다. 두 시부터 진행된 이번 특강은 각 학과에 대한 설명과 함께 전공에 대한 체험이 이루어져 대학생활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이번 수송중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학과 설명회는 전공에 대한 호기심 어린 눈빛이 가득한 자리였습니다. 광운대학교의 학과 특강으로 자라나는 꿈을 좀 더 키울 수 있는 자리가 되었길 바랍니다. KWBC 조혜민입니다. 여름방학이 절반이 지나가는 요즘 다음 학기에 자취를 계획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한기 기자가 자취방 구할 때 주의할 점을 알아봤습니다.
광운대학교 기숙사 건물의 완공 예정일은 내년 팔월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소를 전전해야 할 광운대학교 학생들을 위해 자취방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이 무엇인지 알아봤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간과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계약사항입니다. 첫째로 세입자는 계약하고자 하는 집의 등기부 등본을 떼어봐야 합니다. 등기부상의 소유자와 현재 계약을 하고 있는 사람이 동일 인물인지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번 구한 자취방은 짧게는 몇 달, 길게는 몇 년까지도 이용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 이외에도 난방 방식, 수압, 가스, 인터넷 등 사소한 부분들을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또한 내장된 가전제품들의 상태도 중요하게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에 직결된 요소도 있습니다. 벽면이나 천장에 부분 도배가 되어 있는 경우 곰팡이를 의심해보고 확인해야 합니다. 곰팡이가 방치되어 있다면 기관지 질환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뭐 편의시설도 가까이 있는 건 좋지만 그래도 학생들이 막 음주나 이렇게 좀 소란스러울 때가 가끔씩 있거든요. 그런 것도 좀 주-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전입신고를 하셔서 그에 따른 불이익이 없도록 하시는 것도 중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부동산 직거래 사이트들이나 어플리케이션의 사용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허위 자료가 게재되어 있는 경우도 많다고 하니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KWBC 이한기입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이 학기 학점교류 대상 학교가 중앙대, 서강대, 숙명여대 등 총 열여섯 개 학교에서 가능합니다. 각 학교별 신청 일자와 방법이 상이하니 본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아이피피 장기 인턴십 참가자 사전 신고가 구월 이일까지 복지관 이백이 호에서 가능합니다. 제출 서류는 장기 인턴십 참가 추천서, 이수학점 지도 확인서, 인턴십 합격 증명 관련 서류입니다. 교육부 여성가족부 등에서 주관하는 제사 회 대한민국 인성교육 대상의 추천자를 팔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추천 대상은 실천적 인성교육에 공헌한 단체나 개인으로 하며 신청은 이메일이나 공문으로 가능합니다. 이 학기 국가고시 장학금을 팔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까지 오 일간 학생복지팀에서 가능합니다. 신청 대상은 사법고시, 행정고시, 감정평가사 등의 국가자격시험에 합격한 학생을 대상으로 하며 각 시험별 장학금 수혜액이 상이하니 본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폭염으로 인한 더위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여름방학이 어느덧 절반 가까이 지났습니다. 방학 초에 계획한 목표가 잘 이루어졌는지 점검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KWBC 뉴스는 정확하고 발빠른 소식을 전하기 위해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